우재준 최고위원이 비공개 회의 중에서 먼저 회의장을 빠져나왔다고 합니다. 무슨 의미일까? 지금 우재준 최고위원만 한동훈 전 대표의 제명 결정에 반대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는데, 우재준 최고위원이 비공개 회의장에서 혼자 먼저 자리를 이탈했다라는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이 뜻이 무엇을, 이 행동이 무엇을 갖고 있는 것인가? 자, 이탈했답니다. 우재준 최고위원 비공개 회의 중에 자리를 먼저 이탈했다. 정원희 대변인님.
지금 국민의힘 최고위가 8명으로 구성돼 있죠. 당대표 포함하면 9명인데 앞서 그래픽을 통해서 TV조선 잘 취재를 했는데 한 명만 명시적으로 반대를 하고 있어요.
네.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제명에 대해서는. 한 명은 의견을 보류했다고 하는데 명시적으로 반대하고 있는 사람은 오늘 모두 발언에서 나왔듯이 우재준 청년 최고위원입니다.
네.
그리고 보류의 의견을 밝힌 분은 아마도 양향자 최고위원일 것이고 지금 논의 과정에서 본인이 어떤 의견을 표명한다고 하더라도 이 표결로 의결하려고 했을 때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해서 전체 그 논의 과정에서 본인이 의사를 표명하고 자리를 뜨지 않았을까 싶고요.
네. 네.
이런 점만 놓고 보면 결국에는 뭐 지금 최고위 비공개로 전환 이후에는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제명에 관한 논의를 본격적으로 시작했고 우재준 의원은 반대 의사를 밝힌 후에 자리를 뜬 게 아닌가라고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재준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이 비공개 회의 중에 먼저 자리를 이탈했다. 지금 우재준 최고위원은 아까 공개 발언에서 당을 위해서 힘을 합쳐야 한다. 한동훈의 징계는 탄핵 찬성에 대한 보복이다라는 징계, 제명 반대 의견을 명확하게 밝혔던 최고위원 지도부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자, 장동혁 대표도 나왔다고 합니다. 우재준 최고위원은 남아있을 이유가 없어서 나왔다. 지금 저만 반대 표시하는 게 의미 없다라고 생각해서 나왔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장동혁 대표도 이제 나왔다고 하는데요. 아마 현장의 지금 모습입니다. 장동혁 대표 지금 나왔다. 우재준 최고위원은 장동혁 단식 통해서 얻은 건 한동훈 제명밖에 없어서 아쉽다라는 입장도 지금 냈다고 합니다. 남아있을 이유가 없다. 결국 제명으로 가는 그런 현재 비공개 회의의 분위기를 우재준 최고위원을 통해서 우리가 간접적으로 전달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장동혁 대표가 이미 나왔다는 것은 의결을 한 상태고 아마 이제 대변인이든 뭐 누가 나와서 그 브리핑을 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길어지네요. 네. 아마 네.
뭐 마침 문이 열렸네요.
네, 지금 기자들이 이제 비공개 회의가 끝났고 기자들이 현장 다시 회의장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반대 표시하는 게 의미가 없다. 혼자 반대 표시해봐야 결과를 뒤집을 수 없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자, 박종훈 국민의힘 의원은 만약에 한동훈 전 대표가 제명이 된다면 이건 역대급 해당 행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장동혁 지도부를 다 제명해야 된다라는 입장도, 강력한 입장도 밝힌 상황입니다. 자, 지금 과연 뭐 어느 정도 예상은 분위기는 예상이 되긴 하는데 일단 대변인의 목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지금 대변인이 아마 결과를 발표하기 위해서 다른 지도부들은 빠진 상황에서 지금 결과를 발표하는 직전입니다. 자, 한동훈 전 대표도 아마 오늘 입장이 있을 거거든요. 분명히 아마 결과가 나오면 거기에 대한 입장을 밝힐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정화재 대변인님, 한동훈 전 대표가 오후 2시에 기자회견 한다는 얘기가 지금 들리는데 사실인가요?
예. 저도 미처 확인은 못했습니다. 워낙 급변하고 있어서 상황이.
네.
오늘 제명 결정이 나오면 본인의 입장을 어떤 식으로든 공식적으로 표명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필요에 따라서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제265차 최고위원회 비공개 회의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대변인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혜훈 전 당협위원장이 제명으로 사고 당협이 된 서울 중구 성동구 을 국회의원 선거구 조직위원장에 최수진 현 22대 국회의원이 임명되었습니다. 두 번째 의결사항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당원 징계안이 윤리위 의결대로 최고위에서 의결되었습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한동훈 대표 의결은 그럼 몇 명 중 몇 명의 찬성으로 의결된 건가요?
이번에 최고위에 이제 그 6분의 최고위원님들과 당대표, 원내대표, 정책위의장 최고위원으로 해서 총 9인이 표결에 참여를 했고요. 표결의 내용이나 찬반 부분은 비공개입니다.
김종혁 전 최고위원에 대한 징계안도 논의됐었을까요?
그 부분은 오늘 논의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그러면 혹시 의결 전에 징계 제명건에 대해서 조금 징계 수위를 낮춰야 된다거나 이런 논의는 전혀 없었던 걸까요?
저희가 최고위원님들 사이에 사전회의는 저도 배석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내용을 알지 못합니다.
네, 최보윤 대변인의 목소리로 확인을 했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가 한동훈 전 대표 제명에 의결했다. 윤리위의 의결대로 최고위에서도 의결했다. 9명의 표결 참여가 있었는데 찬반 여부는 공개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장동혁 대표 당무 복귀 이후 첫 지도부 회의에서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제명 결정이 내려졌다라는 부분을 속보로 지금 전해드립니다.
저희가 의결 취지는 이미 그 윤리위에서 내용이 공부가 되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김종혁 전 최고위원에 대한 징계 논의는 있었냐라는 질문도 지금 나왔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논의는 되지 않았다.
기존에 말씀드렸듯이 윤리위의 의결대로 최고위에서 의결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전 대표의 징계와 관련해서만 논의가 있었다. 원포인트 징계했다라는 부분입니다. 정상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뭐 예상대로 이제 징계가 의결이 됐고요.
네.
뭐 구체적인 최고위원들 누가 찬성했는지 반대했는지는 뭐 공개하지 않는 게 원칙이니까 지금 브리핑 내용대로 공개는 안 된 겁니다.
의결 때는 비공개였고 저도 배석하지 않았던 관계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약간 거시적으로 좀 봤을 때 이 지금 제1야당에서 지금 장 대표에 대한 징계, 뭐 어떤 당원권 징계나 이번에 더 센 제명이지만 2023년도에 그 당시 그 이준석 대표에 대한
네.
제가 따로 자세한 내용을 논의한 건 아니고 오늘은 의결 사항에 집중해서 의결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당대표에 대한 징계, 당원권 아마 6개월이었을 겁니다. 징계가 또 있었고 또 지금 3년이 지난 오늘 이 전 대표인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이제 제명 의결이 거대한 민주정당에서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이런 예를 저는 과거에도 본 적이 없습니다. 아까 뭐 김영삼 전 대통령 뭐 제명 얘기 나왔지만 그건 당시 권위주의 정권에 맞서 싸웠던 야당 대표에 대한 국회의원 제명이었던 게 전혀 성격이 다른 건데
절차적 의결에 대한 통보 절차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뭐 다만 이제 이미 의결이
네.
한 정당에서 전직 당대표, 현직 당대표에 대해서 당원권 정지 제명 같은 이런 가혹한 징계를 두 번 연속한다?
부분으로서 징계하는 것은 이미 결정이 이후에 대한 안내 절차는
야, 정말 본 적 없는 새로운 현상이고 이 국민의힘이 앞으로 어떻게 이 위기를 헤쳐 나갈 수 있을지 아니면 당원들과 어떤 의원들이 어떻게 이 징계 결정에 반응을 할지 그리고 국민 여론은 어떻게 반응을 할지 상당히 흥미롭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당의 입장이라는 게 있을 것은 없고요. 가처분이 만약에 신청이 되면 그 신청 절차에 임해서 그런 부분에 대한 필요한 부분이.
알겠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 한동훈 전 대표 제명 의결했습니다. 윤리위는 지난 13일에 새벽에 한동훈 제명 결정의 징계를 결정했고 한 차례 장동혁 대표가 유예하겠다. 지금 다음에 결정하겠다고 했고 단식이 이어졌고 단식 끝나고 복귀한 첫 번째 최고위 회의에서 결정을 했습니다. 자, 한동훈 전 대표 이날 이제 오늘 오후 2시에 기자회견 열고 직접 입장을 밝힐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제명안이 확정될 경우 공식 대응 나설 것으로 보여지는데 제명이 결정됐기 때문에 앞으로 5년간 복당할 수 없고 국민의힘의 타이틀을 달고 총선 6월 달에 있을 보궐선거 포함해서 2030년까지 국민의힘 이름으로 선거에 출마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오후 2시에 기자회견 열린다고 합니다. 김상희 평론가님, 오후 2시에 과연 어떤 입장을 밝힐 것으로 예상되십니까?
기본적으로 가처분으로 일단은 가고 할 수 있는 투쟁을 당내에서 최대한 하겠다, 이 입장을 먼저 밝힐 것 같고요.
네.
저는 지금 이런 것이 정말 이게 이 시대에 2020 몇 년입니까? 지금 6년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
2026년입니다. 네.
지금 저 제명 사태는 한동훈 제명이 아니라 국민의힘에서 민주주의를 제명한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결국은 국민의힘은 탄핵받은 세력의 연대다라는 거를 만천하에 공표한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의 선거가 탄핵받은 세력의 연대를 국민이 선택해 줄 일이 없다는 것을 명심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관세님 어떻습니까?
가처분 신청을 신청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도. 왜냐하면 그 장동혁 대표가 단식 전에 그 소명 절차, 그러니까 재심 청구의 절차를 준 것은 아마도 한밤중에 있었던 윤리 결정에 대해서 절차적으로 내용적으로 좀 문제가 있었다라는 점을 인식하고 한동훈 전 대표에게 그러니까 재심의 기회를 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그것은 가처분 신청이 있었을 때 그때 당시의 결정만 놓고 보면 법원에서 인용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판사 출신 장동혁 대표가 판단했겠죠. 근데 재심에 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한 전 대표가 가처분 신청을 낸다고 하더라도 그 실익이 얼마나 되겠느냐라는 부분에 대한 의문도 있고 정치적 문제에 대해서 당을 상대로 또 이렇게 법적 투쟁을 벌인 것들에 대한 부담도 있기 때문에 뭐 2시에 딱 어떤 결론이 나올 것이다라고 제가 확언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가처분 신청 가능성은 좀 낮다고 봅니다.
네.
어제 김영삼 전 대통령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했었던 정도의 메시지 있잖아요. 달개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
네.
자신은 이 당내 민주주의를 지키는 쪽에 서겠다라는 메시지를 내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이것이 결국에는 장동혁 대표든 한동훈 전 대표든 본인의 정치적 행로는 정한 거예요. 그 결정에 대한 책임도 오롯이 자기들이 지겠다라고 결론을 낸 것이기 때문에 장동혁 대표는 제명을 결정한 데 대한 정치적 책임, 또 한동훈 전 대표는 제명 당한 것에 대한 정치적 책임, 앞으로 두 사람의 정치 행보가 어떻게 될지, 그 결말이 어떻게 될지 뭐 역사가 기록하겠죠.
네.
친한계 박정훈 의원은 장동혁 지도부 다 제명해야 된다는 입장을 오늘 밝혔고요. 그리고 창당은 하지 않겠다. 창당하지 않겠다. 물론 뭐 앞으로 상황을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적어도 오늘 기점으로는 창당하지 않겠다. 대신에 무소속 출마를 고민하겠다. 이런 입장을 지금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창당은 안 하지만 무소속으로 출마하겠다. 뭐 지역이 어딘지에 대해서는 아직 구체적 입장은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보면은요, 당을 만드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네.
그리고 당을 만들면 그것이 가지는 정치적인 역풍도 상당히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지난번 박근혜 그 전 대통령이 친박연대라는 형식으로 입성을 한 사람들이 같이 움직이는 그런 형태라면은 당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 당을 운영하는 데 드는 비용 이런 것들을 고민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무소속 출마도 얼마든지 열려 있고, 그다음에 아까 가처분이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게 이준석 전 대표 사례를 보면 민주주의의 체제의 운영 자체에 문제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법부가 판단을 내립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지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김종혁 전 최고위원의 입장도 SNS로 지금 확인이 되는데요. 보수를 괴멸시킨 윤석열 부부와 뭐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부부와 장동혁 등 추종 세력 그리고 사이비 종교 집단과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이런 입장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김종혁 최고?
저는 한동훈 전 대표께서 두 가지 방향에 대해서 대응을 좀 잘못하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치적인 측면에서도 대응을 좀 잘못하셨다고 생각하고 법적으로 대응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잘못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정치적으로는 초기에 빠르게 자신이 잘못한 부분들이나 밝혀진 부분에 대해서 미리 선제적으로 사과를 진정성 있게 하시는 게 필요했다고 생각을 하고 법적으로는 소명의 기회가 부여됐으면 적극적으로 거기에 응했어야 합니다.
네.
그렇지 않으면은 결국은 가처분에서 승산이 거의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런 유사한 사건들에서 항상 법원은 정당의 자율성을 굉장히 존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당의 자율성과 관련되어서 판단을 내릴 때 가장 중요한 건 소명의 기회, 이것이 이제 제대로 이루어졌느냐, 이 부분이 이제 핵심적인 쟁점이 될 텐데 본인 스스로 소명의 기회를 거부했기 때문에 법원에 가처분을 신청하더라도 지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다면 정치적으로도 그다음에 법률적으로도 대응이 둘 다 잘못됐기 때문에 더욱더 안 좋은 상황으로 되실 수 있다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9명이 표결에 참여했고 우재준 최고위원은 반대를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양향자 최고위원은 어떻게 결정을 했을까? 뭐 지금 목소리를 지금 현장에 있는 기자들이 보고를 해주고 있는데 찬성도 선택도 반대도 하지 않았다. 선택하지 않는 선택을 했다라고 합니다. 아마 무효표를 던진 것 같아요. 그리고 김민수 최고위원의 얘기를 들어보면 뭐 어떤 의견들이 있느냐라는 의견에 특별한 의견이 없었다라는 걸 보면 우재준 최고위원 혼자 반대표를 던지고 양향자 최고위원은 그러니까 권한을 행사하지 않았고 나머지 7명의 참여자들은 다 찬성표를 던진 것이 아닌가라는 추정을 해봅니다.
근데 궁금한 건 송언석 원내대표가 어떤 결정을 했을지가 궁금합니다.
네.
원내에서는 분명히 한동훈 전 원내대표의 제명에 대해서 부정적인, 그러니까 제명과 관련한 논의는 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징계와 관련한 논의는 할 수 있지만 그것이 제명이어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반대 의견을 내는 의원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네.
근데 원내대표는 원내 의원들의 의지를 반영하는 일종의 그 역할을 하게 되는데 송언석 원내대표가 어떤 결정을 했는지, 양향자 최고처럼 선택하지 않는 선택을 한 건지 아니면 징계에 찬성을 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추가 취재가 좀 필요한 부분일 것 같은데 지금 분위기만 놓고 보면 아마도 찬성 의견을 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